안녕하세요. A게임TV입니다. 오늘 패치가 있었죠? 패치가 있어가지고 길드 출석 체크해야지. 출석이랑 골드 기부하고 오늘 패치로 제작에 들어가면 제작에서 기타 쪽에 보면 태양의 조각이 있습니다. 태양의 조각을 통해 가지고 신화 방어구 제작도 할 수 있고요. 뭐 저지먼트, 너키브, 두, 티가더, 브레이브, 그리고 태양 영웅 강화의 조각 상자 뭐 이런 것들도 나오고요. 뭐 태양의 조각이 좀 필요합니다. 그리고 태양의 인장, 이게 매월 초기화입니다. 이 태양의 인장은 아시겠지만 이 도감에 들어가는 거거든요. 치명타 피해 15%, 상태 이상 적중 3%. 예, 이거 열리면 바로 이게 만들어지겠죠. 그리고 치명타 확률 이런 식으로도 올라가고요. 치명타 확률이랑 치명타 피해 15% 뭐 어떤 게 더 우위에 있는지 모르겠지만은 네, 아무튼 요거를 만들 수 있는데요. 물론 만드는 거는 매월 초기화라서 한 달에 한 번씩 <laughs> 만들 수 있나 봅니다. 이거 참. 계정당이니까 계정당, 네, 계정당이고요. 밑에는 빛나는 죽음의 인장상자 이런 것들도 이용을 할 수 있고요. 요거는 여기도 계정당 신화 마법 선택 상자 여기 있습니다. 이게 마법석이 있어 나오는 건데요. 신화, 격분, 현자 뭐 이런 식으로 태양의 조각이 100개가 들어가니까 이거 모으는데 시간이 꽤 많이 걸리겠죠. 태양의 조각은 던전에서 보시면 파티 던전에서 월수금, 달빛의 사원, 태양의 사원은 화목입니다. 월화수목금. 와, 이게 잘 모르겠습니다. 이게 지금도 굉장히 힘들었는데 파티 던전을 일주일 풀로 돌리게 생겼습니다. 대신에 이제 풀로 하는 대신에 그냥 내 다른 서버에서는 못하죠. 왜 던전을 지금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그쵸. 없죠, 지금. 예, 왜냐하면은 제가 본 캐릭터로 이미 한번 돌았기 때문에 더 돌 수가 없죠. 그래서 뭐 지금 파던을 막 합니다 하시는 분은 이제 본 캐릭터인 거죠. 여기는 본 캐릭터, 보조 캐릭터들은 그렇게 돌 수가 없으니까요. 자, 그리고 오늘 바뀐 게 어둠의 나가 동굴이던가요? 이게 뭐가 채널이 막 생겨가지고요. 사람들이 좀 더 사냥을 좀 더 수월하게 할 수 있도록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악마의 미궁을 좀 이거 좀 바꿔줘야 되는데요. 악마의 미궁 지금 아무도 안 가잖아요. 참 이거 좀 문제입니다. 이게 악마의 미궁, 일로는 못 가겠구나. 본 캐릭터로 좀 들어가 봐야겠는데요. 악마의 미궁이 거의 버려졌습니다. 이걸 어떻게 하냐? 악마의 미궁이 왜 버려졌냐 하면은 나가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저게 버려졌다고 제가 말씀드릴 수 있는 게 다른 던전의 충전석들은 다 뭐랄까 희귀하고 값어치가 있어요. 근데 제일 값어치가 없는 게 지금 바로 저 던전에 입장하기엔 충전석인데요. 자, 보시면은 기존에 있던 상자들에게서 다 빼버렸습니다. 아니, 여기 보면은 110개 상급 던전 충전 선택이죠. 자, 악마의 미궁 충전석만 이렇게 남겨놓고 다 지워버린 겁니다. 예. 또 뭘 볼 수 있을까요? 던전 충전 선택 상자. 던전을 충전하는 선택 상자인데 다 없애버리고 제일 후진 악마의 미궁만 이렇게 남겨놓는 거예요. 지금 637개나 있습니다. 던전 충전 선택 상자 58개도 보면 악마만 남겨놨어요. 왜 악마만 남겨놨냐? 제일 후지거든요. 사람들이 안 가고. 악마의 미궁 요축에 한번 가볼게요. 8층에. 제가 사실 요런 것들은 좀 개선을 좀 해주시면 좋겠는데 아예 버려진 곳이라 이거 아무도 없어요. 예. 여기 있네? 이분 뭐 하시는 분이지? 우와. 아니, 어떻게 여기서 사냥을 하고 있지? 아, <laughs> 이상하네요. 여기 뭐 패치했나? 왜 여기 사람이 있지? 네, 그렇죠. 사람이 있을 곳이 아닌데 여긴 예전 뭐야? 여기서 사냥을 한 사람이 있네. 여기는 사냥을 하면은 일단 보상 자체가 좋지 않습니다. 이 다른 던전에 비해 가지고 다른 던전은 상자를 열면은 여기 이 상자들 자체가 이렇게 이 박스 형태로 떨어지는데요. 여기는 박스 형태로 떨어지질 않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어떻게 봐야 되지? 이 던전으로 봐야 되나? 던전에서 악마의 미궁 쪽에 보면은 아이템들이 박스로 안 나오고 위에 거는 박스로 나오는데 아래쪽은 그냥 일반 아이템, 파란색 아이템들은 저렇게 박스로 안 나오고 요렇게 나옵니다. 금항공, 금식, 장식, 석공 요렇게 나옵니다. 근데 배신자의 무덤 요런 데 보면은 저 아마 이렇게 박스로 나오기 때문에 이제 물론 필요가 없다고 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은 이 사실 아이템 자체가 이게 훨씬 더 잘 돼 있죠. 네. 구성이 잘 돼 있으면. 그래서 제가 여기서 악마의 미궁에서 안 돌아본 거 아닙니다. 악마의 미궁을 12시간을 돌려봤어요. 94레벨에 무슨 악마의 미궁이냐 하실지 모르겠는데 악마의 미궁 요 안쪽에 보시면은 요 맨 안쪽에 있죠. 왼쪽에 있는 여기서 아무도 안 오는 그 고독한 곳에 제가 12시간 돌렸는데요. 와, 아이템이 정말 참담하더라고요. 그것도 일반 지역에서 돌렸습니다. 지금 가보면 알겠지만 지금 예전에는 여기 사람들 정말 바글바글 했었죠. 네, 내 사람들이 많아가지고 자리도 없어가 맨 안쪽은 그리고 육성 성장 키워주기 던전 같은 거 없었을 때 여기다가 저희 파티원들이 파티를 맺어가지고 요 길 건너편에 이렇게 있으면은 여기 요 부분에 너무 추억담인가요? 요쪽에 딱 세워놓고 파티하고 있으면 길 건너편에서 고수분이 사냥을 해가지고 경험치 50%인가요? 나눠주는 거 해가지고 이거 보세요. 아무도 없잖아요 지금. 예, 여기 자리 없었던 곳입니다. 그리고 또 상위 길드 분들은 여기서 자리 싸움 심했죠. 네. 여기서 뭐 오면은 PK하고 막 다 죽이고, 여기 보세요. 이렇게 여유로운 곳이 돼버렸습니다. 이게 너무 얘가 다 죽어버렸어요. 더 좋은 던전들이 나와서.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다음번에 던전은 바로 악마의 미궁이 개선이 돼야 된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지금 보면 어둠의 나가 동굴도 여기 있는 뭐 주화라든지, 그쵸, 타락한 곤충의 둥지, 숨겨진 유적지, 여기도 도나 사람들이? 숨겨진 유적지 주화 때문에 도는지 모르겠는데 유적지 주화로 뭐 할 수 있죠? 제작에 가서 기타에서 유적지 주화로 뭐 할 수 있는 게 이거 다 필요 없죠. 이거 누가 합니까? 이것도 누가 해요? 아무도 안 하죠. 다 귀속에. 이것도 아무도 안 하고, 이것도 안 하고, 또 카드 이거 바꾸나? 카드 이거 바꾸거나, 이거 뭐 바꿀 게 없는데요? 그쵸? 이것도 없고, 이거 저주도, 하하, 이게 유적지도 완전 버려진 거네요. 이 보상 자체가 말이 안 됩니다. 이거 먹으려고 누가 이 유적지를 돌겠습니까? 그런데 유적지는 1시간 남아 매일 오전 초기화 됩니다. 유적지에서 뭐 바라보는 여기 있는 아이템도 별로인데다가 나오는 것도, 그래서 유적지도 바뀌어야 돼요. 숨겨진 유적지, 악마의 미궁, 요건 바뀌어야 됩니다. 타락한 사원은 그래도 괜찮지 않나요? 타락한 사원은 그래도 이렇게 애들 아이템이 이렇게 세팅이 돼 있습니다. 예, 여기 오 140. 여기는 아마 제가 타락한 사원 5층은 제가 못 가죠? 네, 왜냐면은 이거 비용이 얼마야? 20다이아 주고 저거 하면 아마 안 될 겁니다. 이게 타락한 사원 4층은 될라나? 4층은 제 능력이 되나 모르겠습니다. 4층 한번 가볼게요. 4층은 몬스터 레벨이 140이니까 안 될 수도 있겠다. 4층에 한번 이렇게 날아가서 보면요. 그래도 여기는 좀 사냥할 만하죠. 여기 자, 네. 사냥은 이게 뭐야? 34억 4,440만 경험치에다가, 예, 이거 좋네요. 경험치도, 예. 돈도 13,000원씩 주고, 그리고 만 정도의 그 위에 무슨 경험치죠? 잠재 능력 경험치도 주니까, 잠재 능력 1포인트 남아있네? 물약 올릴까? 물약 사용. 네. 그러니까 여기도 나쁘지가 않습니다. 지금 체력 다는 거 봐서는 제가 다음 층은 못 갈 것 같고요. 그리고 보상을 여기는 그냥 던전 쪽은 매일 오전 5시 하니까 여기, 예, 타락사원은 돌면 될 거고, 뭐 고수님들은 사실 안 되겠죠? 이거 타락한 사원 5층도 도시나요? 5층도 뭐 바랄 게 없기는, 바라볼 게 없긴 한데요. 그냥 네, 돌릴 수도 있겠다 싶은데 경험치 때문에 아마 돌릴 수도 있을 것 같고요. 제가 이제 저 레벨은 안 돼서 모르겠고요. 네, 뭐 이런 식입니다. 아, 참, 던전에서 내가 그거 무한의탑은, 예, 무한의탑은 아직 11층 돌파를 못했고요. 네, 도전은 두 번이나 했는데 안 되더라고요. 아직 112만이라 그렇고요. 지금 현재 4392 다이아 있습니다. 지금 제가 맞춰야 될 게 요거, 용의 숨결하고 그 다음에 심연의 갑옷, 요걸 맞춰야 되는데요. 거래소에서 한번 좀 보겠습니다. 방어구에서 갑옷으로 가서 각성 용살자 갑옷 15 보면은 얼마야? 4000 다이아네요. 어우, 비싸다. 4000 다이아. 4000 다이아 원래 얼마에 팔리지? 그리고 방어구의 가더 방패 쪽으로 보면은 각성 용살자 가더 15가 4495 다이아네요. 그래도 지금 살 수 있는 능력이 안 되네. 네. 아, 아까 전에 그거 살걸, 방어구. 방어구 갑옷이 있었는데 촬영하면서 살려고. 이게 3850? 3800원인가 이렇게 있었는데 얘가 뭐가 꽂혀 있긴 합니다. 4000에. 아휴, 스킬 데미지 감소 그리고 왜 이런 걸 꽂아 놓으셨어요? 요거는 뭐야? 아유, 이런 걸 왜 꽂아 놓으셨습니까? 저 꽂아 놓고 500다이아씩 더 받는다니 너무했다. 아유, 뭐야. 아, 그래도 방어력 17, 13, 방어력 18, 20, 14. 와, 이건 좋네요. 그쵸? 4500 다이아에 이건 괜찮은 것 같습니다. 18, 20, 14. 와, 20, 20, 17도 있는데요. 이건 너무 욕심이고요. 네, 그쵸. 요거 괜찮은데요? 4500 다이아. 아, 근데, 아, 안 되네. 그 다이아가 부족합니다. <laughs> 요거 20, 18, 14 이거 붙이기 힘든데. 아, 이거는 용살자 갑옷 하나 살려고 했는데. 그렇다고 제가 13짜리를 사가지고 800 다이아치 이거 강화를 한다고 제가 뜰 것 같진 않고요. 네. 1400 다이아로 각성 주문서 한 600장 해도 600장 저번에 하니까 14 정도 만들어졌거든요. 이게 요거 14 만들었는데 거의 600장 들어갔습니다. 이거 엄청 안 들어가더라고요. 아유, 진짜.
자, 요거는 영웅 요 상자들 미리 좀 열어놓고요. 오늘 뭐 그래서 그런지 이 던전에서 이제 제작할 수 있는 게 생겨서 그런지 이 거래소에 오늘 무기가 두 개가 어디 갔지? 이게 초월 무기가 두 개 있었거든요. 네 개였었거든요. 두 개가 없어졌네? 누가 사갔나? 26만 다이아인데? 우와, 신기하다. 누가 사갔나요? 이거 살 사람 있나? 네, 아무튼 초월 이런 게 있었거든요. 근데 그게 없어졌습니다. 아까 전에 초월 4개나 있었는데. 각성 무기들은 네, 이렇게 36,000 이렇게 팔고 있는데요. 이게 이제 아마 저거 영향으로 가격들이 지금 막 변동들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 막 무기들도 지금 이렇게 한번 둘러봤고요. 참 장신구를 내가 뭘로 맞춰야 될까요? 이게 지금 뭐 각성 거신이랑 요거 각성 거신의 벨트 요거 착용하고 있는데요. 거신, 네, 거신 착용하고 있고, 거신의 팔찌를 착용하고 있습니다. 요거 이 팔찌가 지금 문제인데 팔찌를 뭘 착용해야 되더라? 각성 거신도 보면은 15는 5890 다이아네요. 거신 팔찌는 안 되겠다. 장신구에서 팔찌가 괜찮은 게 뭐가 있죠? 폐허의 팔찌. 너무 비싸서 안 될 것 같고, 와, 방어력이 일단 15네요. 각성 데몬의 팔찌, 폭풍의 팔찌, 현자, 거신, 폐허, 데몬, 폭풍. 제가 어떤 걸 끼는지 모르겠는데요. 이게 지금 거신의 팔찌는 방어력이 10이 있긴 한데, 제가 고수분들이 이게 어떤 거 팔찌 착용하는지 보고, 근데 이런 것도 다 비싸잖아요. 이 각성 방어 10짜리면 데몬 볼까요? 데몬 15는 4,500 다이아, 각성 폐허는 5,400 다이아. 어우, 다들 너무 비싸다. 지금 아직 4,300 다이아로 지금 살 수 있는 게 없네요. 아, 아까 방어구 촬영 전에 하나 저거 오늘 사가지고 입는 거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금방 팔려버렸습니다. 저처럼 이 각성 용살자 맞추시는 분들이 많아서 그런가 봐요. 아, 아쉽네. 그래서 충분히 할 수 있었는데. 아, 이거 사기는 너무 그래요. 왜냐면 치명타 감소, 피해 감소 이거 실패한 거거든요. 그렇잖아요. 그쵸? MP 400에 이거 4,000 주고 사기는 너무 그런데. 네, 차라리 500다이아 더 모아서 이게 더 낫죠. 위에 거 10, 얘가 18, 20, 14가. 왜냐면은 이거 저거 돌려봐서 알잖아요. 이거 재련해봤자 정말 안 뜨거든요. 그리고 오늘 이거 3짜리 하나 만들었어요. 보물상자 3짜리 만들었는데 저주받은 강화 주문서 이건 필요 없고, 몰리는 변신 이거 몰린 거 필요 없고, 룬 상자 하나 스킬 조각서 2000. 아, 이거 보물상자 이거 만드는 게 마땅한지 모르겠습니다. 별로 안 좋아요. 예, 최상급 변신 상자 스킬 조각서 1000개.
스킬북 조각서 1000개? 2000개. 아, 스킬북 조각서 때문에. 근데 스킬북 조각서가 하루에 미션 깨면은 500개씩 주잖아요. 캐릭터 다 돌리면은 이것도 크게 메리트가 없는데? 보물상자 사실 보면은 너무 메리트가 없어요, 이거. 이상하네. 아, 달빛의 상자 3 오늘 해가지고 달빛의 조각 54, 랜덤 상자 3를 하나 얻었어요. 네. 아까 전에 조금 전에 돌았습니다. 네. 어디 갔지? 아까 상자가 내가 안 깐 게 또 있었나 본데요. 어디 갔을까요? 상자가, 어디 갔지? 이건가? 아, 랜덤 상자 둘, 예, 열었습니다. 뭐, 좋은 게 나왔을라나? 던전 마스터, 월드 마스터. 던전 마스터, 월드 마스터. 뭘 얻은지 모르겠네. 지금 이런 것들 막 690개씩 이렇게 모아놨는데요. 이건 뭐 다 필요가 없는데, 예. 축복받은 강화동전. 보물던전 이거, 잊혀진 이거 딱 두 개라서요. 어떤 걸 할까 좀 고민 중입니다. 뭐, 거의 배신자의 무덤 많이 사용하겠죠. 예, 배신자의 무덤이나 잊혀진 신전 같은 경우는 좋은데 하도 많이 죽어가지고 <laughs> 그쪽에서는요. 네, 요게 멀린의 카드 열고요. 하나뿐이었어? 네, 요것도 열고. 여기 아이템 자동 사용 요게 되게 편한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도 이거 자동 사용 눌러가지고 이렇게 하시면은 게임을 좀 더 편하게 좀 즐길 수가 있죠. 네, 이렇게. 아이고, 다 파란색이야. 빨간색도 하나, 아, 소피아 하나 나와줬네. 네, 이렇게 획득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런 것들도 많이 있고, 떡도, 그리고 꽃전 이거 지금 사용하고 있는데, 이게 사용하고 있는데도 경험치가 많이 안 오는 느낌이라 저만 그런지 모르겠습니다. 아, 그리고 오늘 이벤트들로 이렇게 좀 이런 걸 조각들이 많이 나왔어요. 여러분들도 요거 잘 보고 영웅 강화의 조각 요거 하시는 게 좋죠. 여기 변신해 가고 저도 한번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컬렉션에 가가지고 미완료 눌리고, 뭐가 좋을까요? 방어력 15. 근데 바다의 왕자가 없으면 이건 안 되는 거고, 가을의 남자, 마법방어, 원거리 데미지, 체력. 아, 이 딱히 뭐 매력적인 게 없어요. PVP 방어력, 마법방어, 스턴 적중, 침묵 명중. 이거 다 저한테 필요가 없는 것들인데 이걸 올려가지고 능력 올라봤자 아무 효과가 없을 것 같아서요. 절규의 뱀파이어, 탄식의 뱀파이어. 그래, 요거 너 오늘 널로 정했다. 절규, 탄식 뱀파이어. 카드 강화 들어가서요. 저 뱀파이어들 두 마리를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뱀파이어 어디 갔니? 어? 뱀파이어. 응? 뱀파이어가 어디 갔지?
아, 이게 다 생긴 게 비슷비슷해가지고요. <laughs> 저만 그런가요? 탄식이 뱀파이어. 아, 그치, 강화. <laughs> 제가 보기에 이게 다 비슷비슷하게 생겼습니다. 예, 절규의 뱀파이어 어디 갔냐? 아, 여기 있구나. <laughs> 아, 이게 가운데 베르둑이 껴있어. 얘들 둘이 쌍둥이인데. 그쵸? 아, 괜히 헷갈리게 만들어놨네요. 네. 요거 올렸으니까 능력이 90 올랐습니다. 아이고, 이거 참 어렵다. 이거. 역시 장비 바꾸는 거 말고는 답이 없나? 네. 네. 사실 이제 아이템을 좀 획득을 하고 하려면은 저 서버 저쪽에 가야 되는데요. 일단 던전을, 아니, 월드 던전 가려면 마을에서 해야 되죠. 네, 요렇게 가가지고 타락한 사원에서 나와서 던전에서 오늘 여기 다 돌았나? 와, 배신자랑 지하 무덤 기도원도 안 돌았네요. 근데 저기보다 더 좋은 데가 월드 던전에 이게 잊혀진 신전이잖아요. 아, 제 개인적으로는 잊혀진 신전이 아이템이 워낙 좋아가지고요. 근데 항상 꽉꽉 차 있습니다. 2층이요. 그래서 저는 이제 구석에서 주로 이제 사냥하는데 구석 어디냐? 아무도 사냥 안 하는 곳 있어요. 이게 네 군데 여기 <laughs> 아무도 사냥 안 하는데 저 뛰어다니시네요. 예, 저 뛰어다니는 이유는 자리가 없다는 얘기죠. 전 그냥 <laughs> 여기서 돌립니다. <laughs> 그냥 여기서 돌리면은, 네. 아까 뭐 먹은 것도 없네요. 네, 뭐 별로 먹은 것도 없고. 영혼 무기상자 하나 다 먹었구나. 초기화해갖고 그냥 여기서 돌립니다. 여기서 돌리다 보면은 뭐 되니까요. 네. 여기 뭐, 어이? 여기도 구경들 하시나? 안녕하세요. 알아봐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렇게 이제 알아봐 주시길래 <clears throat> 네, 이쪽에서 요거 설정을 요거 10m로 해야 되겠네요. 네. <laughs> 네, 이렇게 또 알아봐 주시는 분이 있어서 정말, 예, 좋습니다. 이것도, 아이고, 빨리 홈, 홈, 홈. 와, 오, <laughs> 와, 데자뷰님이 이겼다. 와, 데자뷰님 감사합니다. 또 PK 살생부에 저 백발마녀가 저 많이 죽었나요? 백발마녀가 어디 있지? 저 사람한테는 죽은 적이 없나? 저 사람한테는 죽은 적이 없는 것 같네요. 네. 그래도 저기 <laughs> <laughs> 잠깐만. <laughs> 예, 이렇게 또 도와주셔가지고, 네, 사냥할 수 있게 됐습니다. 네, 여기서 일단 이렇게, 강아지로 변신하신 되게 귀여우시네요. 예, 도와주셔서 아무튼, 데자뷰님 정말 감사합니다. 네, 데자뷰님 덕분에 죽지 않고 이렇게 사냥할 수 있게 됐습니다. 자, 여기서 합성에 들어가서요. 이거 오늘 합성할 게 너무 많아가지고 이거 조금 합성 좀 해야겠습니다. 물론 좋은 게 안 나오겠지만, 잠깐만, 1, 2, 예. 이런 것들도 조금씩 확률을 맞으시려나? 그건 잘 모르겠네요. 좋네요, 합성. 네, 바로, 학살자 클로 떴고요. 네. 자, 많이들 이거 하시죠? 예, 저도 이제 틈틈이 이렇게 예전에 정말 부지런히 했는데 요즘은 그냥 대충 시간 되는 대로 이렇게 돌리는데요. 7 영혼 설치 이거 얼마 안 할 거예요. 요즘 8 정도는 돼줘야, 아유, 8도 안 되네. 쉽지 않습니다. 요즘 좋은 게 이 고강짜리가 뜨지 않으면 거의 물건이 팔리질 않아 가지고요. 저처럼 이거 계속 돌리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습니다. 7짜리 이런 거 9짜리도 요즘 거의 물건 취급이 안 되더라고요. 그게 쉽지가 않아요. 예, 예전에는 어느 정도 수준만 떠도 9짜리만 떠도 야호 하면서 9짜리 그리고 방어구는 8짜리만 떠도 와, 돈이 좀 된다 이 생각했는데요. 지금은 인기 있는 9짜리 아니면은, 예, 이런 거 8짜리 프레더 건틀렛 저런 건 돈도 안 되죠. 네. 그래서 여기서 이 돌리는 시간이 너무 길어져 버렸습니다. 이걸 한참 돌려야 돼요. 원하는 게 또 옵션도 많이, 99, 99니까 괜찮네요. 999. 이게 9짜리 이게 얼마지? 얘가, 야, 열심히 돌려도 80이, 성공해도 80 다이아입니다. 와, 얘는 55 다이아. 이 성공해도 이게, 그러니 사람들이 이걸 다 10원, 10다이아에 그냥 판매를 하시는 거죠. 네. 그냥 10다이아 판매하는 게 더 나으니까. 이래가지고, 실패하는 확률도 있는데요. 100다이아도 못 보니까 이거 여기다 시간 안 쓰고 그냥 게임 즐기면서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저는 이게 성공이든 실패든 이게 그냥 재밌어서 그냥 하는 겁니다. 오, 11짜리 이거 만약 걸리면은 118 다이아 버네요. 예, 118 다이아 벌자. 이런 식으로 짠 해서, 오, 봐요. 이렇게 118 다이아, 그럼 117 다이아겠네요. 네. 지금 지금, 합성 방송. 방송은 여기 선전에, 있었어요. 합성하고 있었어요. <laughs> 데자뷰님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 그랬습니다. <laughs> 메론빙수님. 네, 메론빙수님 감사합니다. 네. 강아지 너무 귀엽네요. 네. 자, 여기서 또 합성 또 돌려야죠. 합성에 할 게 7짜리들 뭐 이런 것들도 뭐. 그런데 여기 이제 12짜리 이런 것들을 만들어 놨는데 요거 이제 팔릴 것 같아 가지고 지금 만들었는데요. 저기 아래로 조금 떨어뜨려야 될 것 같더라고요. 아, 요거 돌리고 제가 팔린 물건들 보면은 이거 뭐 빨간색이나 그 녹색 있잖아요. 녹색들도 파란색들도 좀 팔리더라고요. 새로 시작하는 분들도 많이 있어가지고 또 그분들이 또 구매를 또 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계속 순환이 되다 보니까 저는 이제 이거 모아가지고 4,000에서 5,000 다이아 모으면은 또 거래소에 통해가지고 또 물건을 또 구입하고, 와, 이게 75 다이아밖에 안 해. 근데 오크가 좀 비쌀 겁니다. 오크가 11짜리가 209 다이아네요. 우와, 대박. 아, 그러나 환상의 완대가 걸렸네요. 여기 이제 거래소 보면은, 거래소에서 여기 정산 내역을 보면은 사슬투구 7짜리 있길래 올려서 했더니 10다이아 받았고요. 여기 7은빛 고급 목걸이, 네, 그 다음에 포수호자의 장검, 이런 것들도 가끔씩 팔립니다. 12은빛 그것도 그래서 8야수의 장갑 이런 것도 90에 팔렸잖아요. 그래서 여기 있는 거, 이 상자들 다 그냥 판매하지 마시고, 중수나 초보분들은 이것 다 이용해서, 예, 열어가지고 이용에서 6짜리 별로고 4에서 7 이런 거 괜찮잖아요. 4에서 8 이런 거. 제가 수량이 적은 거는 요거 까서 그렇습니다. 이 4에서 8짜리 걸리면은 돈이 좀 되니까요. 5에서 9짜리 무기상자도 그게 뭐야? 7에서 11 희귀 무기상자 이런 거 좋네요. 네, 이렇게 <coughs> 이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패치로 뭐가 좀 많아진 것 같은데요. 던전도 조금 유저 편의를 위해서 많이 개선이 되고 했는데, 다음 패치에는 악마의 미궁과 숨겨진 유적지 개선 꼭 될 거라고 믿고요. 그리고 맞아, 그것도 패치했더라고요. 무한의 탑도 패치를 하셨는데 그 무한의 탑 정상만 패치를 하셨더라고요.
무한의 탑 조금만 더 내려주시면 좋겠는데, 도저히 제가 지금 도전할 수가 없어가지고 11층을요. 네, 아무튼 계속 이렇게 많은 업데이트도 하고 상점에서 아이템도 많이 판매를 하고, 예, 그렇죠. 던전에서 파티 던전도 이렇게 태양의 사원 이렇게 좀 많이 힘들지만 이렇게 구분시켜 놓고 아이템 조합도 만들어내시는 개발자분들 너무 고생 많고 수고 많으십니다. 좀 더 재미있는 컨텐츠들 좀 많이 개선도 해주고 컨텐츠도 만들어져서요. 좀 인기를 더 많이 누릴 수 있게 해주시면 좋겠어요. 참 잘 만든 게임을 제가 이렇게 오래 한 RPG는 리니지 다음으로 처음인 것 같아요. 리니지를 제일 많이 했었고 그 다음에 이제 이걸 하는데요. 리니지 때도 그렇고 얘 때도 그렇고 PK는 제가 할 줄 모르고 또 모르는 게 참 많아요. 이 공격력 수치 같은 것들 있잖아요. 이런 것들 세부적으로 스탯을 보는 형님들이 계시더라고요. 스탯을. 근데 저 이거 너무 복잡해요. 잘 <laughs> 모르겠어요, 이거. <laughs> 와, 이거 계산해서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아마 PK 할 때는 꼭 필요하시겠죠. 아무튼 방송 끝까지 봐주신 많은 분들 정말 감사하고요. 좀 더 재미있는 방송 만들 수 있도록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AKTV였고요. 네, 구독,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